오늘은 사역을 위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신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아멘. 시인 안도현은 너에게 묻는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라고 말하였습니다. 유명한 시 연탄 한 장을 보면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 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오늘 봉독한 사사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기드온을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기드온이 살고 있던 환경은 주변의 미디안 세력의 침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온 땅의 소산물은 물론 가축들까지 모조리 망쳐 놓아 황폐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주의 천사가 기드온을 찾아가신 날도 소심한 성격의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몰래 포도주 틀에서 밀이삭을 다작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 소심한 기드온에게 천사가 말하였습니다. 큰 용사야, 힘센 장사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때 기드온은 뭐라고 했습니까? 십삼 절에 보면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기드온은 왜 우리 민족에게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냐고 반문하였습니다. 이어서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천사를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말씀하셨습니다. 십오 절에는 기드온이 계속 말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지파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 가장 어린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기드온의 소심함과 하나님을 향한 불신은 유명한 양털 시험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결코 힘센 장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약하기 그지없이 징징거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곤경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선택하셨고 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결국 기드온은 미디안 군사와 싸워 위대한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드온이 이렇게 위대한 용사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어떤 능력과 힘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시고 그와 함께 싸워주신 결과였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힘있고 지혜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자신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로 내어드리는 사람을 필요로 하시는 것입니다. 시인 안도현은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이라고 말하였는데, 오늘 우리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 기꺼이 연탄 한 장이 되어 그들을 따뜻하게 해줄 수만 있다면 이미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의 용사가 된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지금 현재 나에게 가장 큰 걱정거리는 무엇인가 한번 나눠보십시다. 다음으로는 기드온처럼 나의 약점으로 인하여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어버린 적은 언제였는지 생각해 보시고 나누십시다. 또 나의 약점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인지 나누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오늘의 기드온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